서울 한복판에서 매일같이 수십만 명의 대규모 집회 인파가 몰리면서 시민들이 K-팝과 안무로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한국의 시위 문화를 처음 접한 전 세계 외신들은 한국이 K-팝과 K-드라마로도 부족해 이제는 K-데모로 그 위대함을 알리고 있다 라는 제목의 기사와 함께 특히 이번 시위에는 많은 젊은이들이 참여했는데 그들이 이번 시위에서 영웅인 두 가지 이유와 그 뒤에 숨겨진 진짜 영웅에 대해 보도하고 있습니다. 각종 유명 외신들이 한국에서 열리는 시위에 참여한 젊은 층들에 대해 일제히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인들은 정말 무시무시한 민족이다. 민주주의를 수호하는 국민들답게 매일같이 놀라운 면모만을 계속해 보여주는데 특히 이번 시위에서 한국 젊은이의 활약은 정말 놀라울 정도로 대단했으며 여지껏 볼 수 없었던 새로운 문화를 창출해내기도 했다 라는 반응이 대다수였는데요. 그중 첫 번째는 바로 전 세계에 유례없던 젊은 시위 문화 때문이었습니다. 영국 방송사 BBC는 한국의 수많은 시위자들이라는 제목의 기사와 함께 집회 주최 측이 젊은 층을 중심으로 K-팝을 틀자 군중들이 춤추고 노래하며 형형색색의 응원봉을 흔들기 시작했다. 일부는 젊은이들 사이에서 한때 유명했던 그룹 소녀시대의 노래에 맞춰 파도타기를 했다. 갑자기 집회가 즐거운 팝 콘서트로 바뀌었다. 전 세계 최초라고 불릴 만한 놀라운 모습이었다. 고 전했습니다. 미국 뉴욕타임스는 기온이 영하로 떨어졌지만 군중은 K-팝에 맞춰 노래하고 형광색 응원봉을 흔들며 시위했다. 이어 시위대가 구호를 외치는 동안 다른 한편에서는 젊은 드러머 그룹이 연주를 선보이기도 했다. 뿐만 아니라 이번 한국 시위에서는 다수의 젊은 층의 참여자들이 방문했을 뿐만 아니라 어린 자녀를 집회에 데려온 부모가 많았는데 외국인의 비중도 상당히 높았다. 3세 아들과 함께 집회에 참석한 36세 미국 여성 제이미는 인터뷰에서 주중에는 집회에 참석할 수 없었지만 오늘은 꼭 나와야겠다고 생각했다. 아들이 위험한 나라에서 사는 것을 원치 않는다 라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CNN에서는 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 거리로 쏟아져 나온 한국 시민들의 시위에 역사상 처음 볼 수 있는 아주 놀라운 모습이 발견됐다. 시위에 참여한 청년층이 만들어낸 새로운 문화 덕분이었다. 10대부터 30대까지 젊은 층 중심으로 이루어져 새로운 시위 문화가 전면에 등장했다. K-팝 팬덤 문화를 상징하는 각양각색의 응원봉이 국회의사당 중심으로 대규모로 사용돼 눈길을 끌고 있다. K-팝 팬들의 필수 아이템이었던 야광 응원봉을 흔들면서 최신 가요를 함께 부르는 모습은 엄중하고 진지한 시위 현장에 색다른 활기를 불어넣기 시작했다. 또한 K-팝 문화를 대표하는 아이돌 그룹 응원봉이 시위에 활용되며 온라인상에서 응원봉 수요가 급증했는데 미국에서 실시간 검색어 1위에 한국이 오르기도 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번 시위에 참여했던 한국 젊은이들의 돌발 행동 사진 몇 장이 외국인 시위 참여자에 의해 우연히 공개됐는데 30세 프랑스 여성 엠마가 레딧에 공개한 해당 사진과 글에는 이번 시위에 참여한 한국 젊은이들에게선 놀랍게도 배워야 할 점이 너무 많다. 그리고 그 뒤에 숨어있는 또 다른 영웅 또한 눈여겨봐야 한다. 라는 반응이 달리며 현재 각종 인터넷 사이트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한강 작가의 노벨상 수상 소식에 한국 문학에 대한 이해와 분석을 위해 한국으로 장기 출장을 온 프랑스 출판사에서 근무 중인 엠마입니다. 한국어를 할 수 있는 능력 때문에 한국 출장행에 당첨됐지만 6개월이라는 짧지만서도 길다고 생각되는 장기 출장 중 참 많은 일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한국 시위에 참여해 놀라운 모습을 보며 참 많은 생각이 들어 여러분들께 직접 전해드리고 싶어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다들 뉴스를 통해 들으셨겠지만 최근 한국에 많은 문제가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정치적인 문제와 외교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조니 소말리라는 외국인의 민폐 소식 또한 큰 화제였죠. 한국이 이렇게 사건 사고가 많은 나라임을 알았다면 출장 전 더욱 준비를 철저히 하지 않았을까 생각할 정도로 조용할 날이 없었는데요. 하지만 이런 여러 가지 사건들을 접하면서도 제가 직접 살을 맞닿으며 겪을 수 있는 일은 무척이나 적었는데 이번 한국에서 열리는 시위를 통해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에 대해 정말 많은 생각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에서의 비상선포가 내려지고 난 뒤 많은 한국인들이 시위에 참여했습니다. 제가 다니는 회사 사람들 또한 많은 이들이 참여했고 프랑스 역사 중 시위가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는 점에서도 저 또한 시위에 참여해보기로 했습니다. 아마 태어나서 그렇게 많은 인파를 본 건 그날이 처음이었을 겁니다. 좋기 수십만 명은 돼 보이는 사람들이 모여 신나는 노래를 부르며 하나의 목소리를 냈고 그 사이사이에선 같은 뜻을 가진 사람들이 무료로 음료수를 나눠주거나 추위에 떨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 무료로 핫팩과 담요를 제공하기도 하는 훈훈한 모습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정말 놀라웠던 건 시위가 끝난 후의 모습이었습니다. 한파 속에서 힘겹게 시위를 마친 몇몇 젊은이들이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어디선가 커다란 집게와 쓰레기 봉투를 들고 모이기 시작한 건데요. 얼어붙은 몸을 벌벌 떨어가며 일사불란하게 쓰레기를 줍기 시작하는 젊은이들의 모습은 정말 경이로울 정도였습니다. 특히 제가 서 있던 곳 옆에서 젊은 여성 3명이 쓰레기를 줍기 시작했는데 시위대가 지나간 길거리 구석에 쌓여있는 쓰레기를 빨갛게 얼어붙은 두 손과 집게로 빠르게 줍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시위대에서 준비한 청소팀인가 싶었는데 옆에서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니 자발적으로 물품을 챙겨 쓰레기를 주우러 나온 평범한 대학생이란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 사실을 알고 난 뒤 학생들 옆으로 가 저도 도움을 주고 싶다고 전했고 즉시 함께 쓰레기를 줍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놀랍게도 시위를 마치고 귀가하던 많은 어른들이 다시 발걸음을 돌려 함께 쓰레기를 줍기 시작했고 심지어 한 노부부는 편의점에서 따뜻한 음료수와 핫팩을 사 전해주며 학생들의 얼어붙은 손을 따뜻하게 녹여주기도 했습니다. 근처 포장마차에서 종이컵에 오뎅 국물을 담아 전해주는 남성분도 있었죠. 시위가 끝나고 난 뒤 자진의 뒷정리를 하는 많은 젊은이들과 이를 보고 가던 발걸음을 돌려 함께 뒷정리를 하고 자식 같은 마음에 하나라도 더 챙겨주려는 어른들의 모습을 보니 이번 시위가 단순한 시위가 아니라 평소 배려심과 단합력이 좋다고 유명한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을 잘 보여줄 수 있는 대표적인 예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중에 집에와 뉴스를 통해 젊은이들의 인터뷰 내용을 보니 시위가 끝나고 청소하는 이유에 대해 묻는 기자의 질문에 모든 분들이 다음에 또 시위에 나왔을 때 깨끗한 환경에서 시위했으면 좋겠습니다. 더러운 거리를 보며 시위를 하면 좀 그렇지 않을까요? 시위를 하고 나서 더러운 모습이 남아 앞으로 시위를 하면 이런 문제가 생긴다는 소리를 듣기 싫습니다. 그래서 직접 쓰레기 봉투와 집게를 사왔습니다. 라고 답했더군요. 이번 한국에서의 시위가 많은 이들에게 단순히 정치적 문제라고만 기억되는 게 아니라 한국에 있는 젊은이들과 뒤에서 그들을 묵묵히 도와주고 있는 어른들의 살아있는 뛰어난 시민의식으로 기억되길 바랍니다. 개인 SNS에 올린 엠마의 글은 많은 화제가 되며 일부 프랑스 언론에 보도되기도 했는데요. 해당 글에 달린 여러 해외 댓글 반응입니다. 전 외국인이지만 대학 친구와 함께 시위에 참여했습니다. 노래를 부르며 수만 명이 같은 소리를 냈지만 그 중압감과 진지함은 절대 가볍지 않았습니다. 저 또한 귀가하다가 쓰레기를 줍는 친구들을 보고 같이 쓰레기를 줍기 시작했는데 아무도 시키지 않은 일을 스스로 해내고 있는 한국인들의 모습을 보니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었습니다. 분명 몇 명이서 시작한 단순한 쓰레기 청소였을 텐데 또 하나의 집단지성으로 청소팀을 꾸린 한국인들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래서 한국인들이 모이면 강하다고 하는군요. 정말 무서울 정도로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28살 멕시코인입니다. 평소 상상하던 시위와 전혀 다른 모습인 참가자들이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 같은 방식의 민주주의를 강조하는 한국인들의 모습이 무척 놀라웠는데 멕시코에서 대통령을 쫓아낸다는 건 상상도 못할 일인 만큼 한국인들의 놀라운 단합력에 지지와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한국인들이 주권을 찾기 위해 거리를 나오는 것은 대단히 바람직한 행동이라 생각합니다. 특히 매주 이어지는 대규모 시위는 저를 포함해 한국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에게도 매우 놀랍다는 반응이 대다수입니다.
무엇보다 다수의 시민들이 정치적 사안에 적극적으로 관심을 갖고 평화적인 방법으로 의지를 관철시킨 것이 인상적이라고 생각합니다. 15년째 한국에서 교수 생활을 하고 있는 스웨인이 한국은 대통령제라는 수직적인 국가라고 보여진다. 한국에서는 높은 지위의 사람들에게 너무나 큰 권력이 주어진다. 하지만 수평적으로 이루어져 있는 한국의 시민의식은 정말 놀라울 정도로 탄탄하다. 이번 젊은이들과 어른들의 시위 후 청소하는 모습은 아직도 보이지 않는 한국의 모습이 얼마나 탄탄한지 직접 증명한 셈이다. 많은 분들이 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시위에 참여하며 끝까지 본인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시위가 끝나고 나서도 이런 이야기가 들리는 게 한국인들의 진짜 장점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시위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이 건강하고 안전하게 귀가하길 바라며 이상 panotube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